강원FC 또 한 번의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돌아섰습니다. 박스 앞쪽까지 이동, 실라지 이어받습니다. 실라지 어려운 공간 슈팅 골! 강원의 동점골! 일 대 일의 스코어를 만듭니다. 원정팀 강원이 드디어 오늘 경기의 첫 득점을 뽑아냈습니다. 두 팀 모두 한 골씩을 주고받게 되면서 이제 스코어는 일 대 일. 패스를 이어받고 신창무가 빠른 타이밍에 슈팅을 선택했는데요. 이 선택이 적
조금 더 올라가서 공격에 뿌려주는 어 이거 빼.
자, 볼 뺏겼어요.
자, 빠르게 가야죠.
김대우 올라갑니다.
네, 네, 네.
김대우입니다. 김대우, 김대우 패스 끊겼습니다. 자, 뒤로 살짝 한번 신라지가 올렸고요.
자, 반대쪽인데요. 반대쪽인데 심창구예요.
자, 박스 안쪽.
심창구 오, 들어갔어요.
자, 들어갑니다. 왼발 슛! 들어갑니다. 골! 선제골 강원 쪽에서 먼저 나옵니다. 그 주인공은 신창무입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이야, <laughs> 지금도
자, 여기서 볼이 잠시 머물렀었고 약간의 실수가 있었고요.
네, 여기서도 확실하게 볼 keeping이 됐어야 되거든요.
네.
자, 스크린상에서 이겨냈고, 어우, 지금은 신창무 선수의 침착감. 아, 지금도 김성주 선수가 수비 끝까지 해줬지만 위치가 좋질 않았어요.
네. 자, 넘어지면서 발을 쭉 갖다 댔는데 왼발 끝에 걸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일단은 어쨌든 어, 주민규 선수 개인에게는 아주 좋은 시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강원의 코너킥 헤더! 반대된 볼!
자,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강원의 만회골이 극적으로 터집니다.
그래도 한번 끝까지 뭘 해볼 수 있는.
아, 지금의 장면 정말 극적으로 어렵게 어렵게 강원의 만회골이 나왔습니다.
네. 이창민 선수 살짝 맞았나요? 이게 지금 땅에 바운드 되면서.
네.